그래서 동현이 뒤지면 이제 중범죄다 이거.
다 다 모았어? 병뚜껑?
어, 지금 서른여섯 개 있어.
다 살아났나 이거?
아니야, 한 명만.
어 안녕하세요.
와.
먼저 먼저 죽은 애 살아나고 그다음 가자 가자
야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복귀해, 복귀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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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당장 복귀해.
나가, 나가, 나가. 가라고 빨리 가라. 가라.
여기 덫 있다.
아.
<laughs> 빨리 또 말한다.
<laughs>
진짜 레전드네. 지 점프하면서 말하면 어떻게 피해요.
죽었니?
아니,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으.
야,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으. 으.
더 밟아서. <laughs>
아.
기다려봐. 야 밟 밟으면 안 된다.
어, 어, 아니, 아니, 지뢰 내 거네.
아니야.
어, 어?
<laughs> 야 후레쉬 좀 켜 봐.
어?
<coughs> 이때를 노렸어.
어, 어, 와, 아니, 동현아.
야 주워, 주워.
렌치, 렌치 들고 상호작용 하지 말라고, 임마.
아아아아.
어?
어, 괜찮은데?
이번엔 밟아서 깨버리네, 이 사람, 그냥.
몇 개야?
이게 모자라?
아 두 개 깨 갖고 씨.
아, 아니, 아, 아니, 동현아.
진짜 레전드네 이거 게임.
아, <laughs> 아니.
야, 근데 개 무섭네. 야, 마이크 안 된다 생각해봐.
오.
너무 리스.
<laughs>
어. 어. 어 씨발.
<laughs>
야 살살 던져 살살.
오! <laughs> 씨, 그만하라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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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진짜 조졌다.
두 개 더.
야, 진짜 조졌다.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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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여기 진호야 여기.
알수 아니야.
아이고.
여, 여 안쪽에 있어 여.
아이고, 오신다.
야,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laughs> 어.
오셨어?
뭐야?
<laughs> 안 돼. 아, 제발. 형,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해, 말로 해.
없어, 앞에 길.
아유. 아이 아이 뭐야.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아, 나 버섯 있어 여기.
야야야.
아 하느님.
나 버섯 어그로 끌게. 나 버섯 어그로 끌게.
어, 뭐야. 야, 진우 갔다, 야.
진짜 조졌다, 진짜.
야, 뭐 먹을 거 없냐, 여기? 다, 다, 다 들어봤어, 여기?
없어 없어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기름 없어. 무조건 기름 찾아야 돼.
야, 동훈아, 그냥 파밍이나 하자, 여기서.
야 여기 덫 있다 건우야.
어.
숙여와라.
씨발 나랑 할 때는 왜 그렇게 말 안 하는데.
야, 앞에 곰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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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벌레 또 있네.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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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헐.
나 방금 있다고 얘기 안 했니 나?
음.
어허. 건우 병 몇 개 있어?
바로, 바로 벌레 쫓았습니다.
야, 벤치로 잡을 수가 있어, 벌레를? <laughs> 아이씨.
건우야 병이야.
아 그거 이 쿵짝쿵짝으로?
스물여섯 개.
어.
오케이 병유리 어서 오고.
어, 해위? 야, 나 병 여덟 개 있어.
오케이.
알았어 일단 도, 아, 아, 아 곰도 또 밟았네.
<laughs>
야, 이 바보야.
아이.
넌, 아.
어, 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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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나 죽이네 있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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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칼 줘! 칼 줘! 칼 줘.
어딨어, 어딨어.
돌아가자.
칼 줘. 나 죽인 새끼 있어.
내가, 내가 상대할게, 형님아.
칼 줘. 그래. 복수해줘.
뭐야, 이거.
오빠, 복수해줘.
동심아시아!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야, 죽었네. 야, 들어와!
일로 와! 죽어라!
어, 야, 시체 더 때려지는데 근데?
오.
<laughs> 쟤, 쟤 죽었어.
죽어라!
야, 동현이 왜 죽었니?
버섯 독에 갔어.
아, 아니, 더 빨, 그, 더 빨간 거잖아.
야! 나 기름도 가져왔어.
아, 야, 왜 봐.
야, 뭐야, 누구 죽었어?
이거 씨발 눈알이 밟았어.
나 터트려.
아, 씨발, 병맥주 먹다가 뒤졌네.
어어!
<laughs> 예?
예?
아니, 레이크 들고 상호작용하다가 갑자기 동현이 엉덩이에다 꽂아버리는데.
<laughs>
와, 와, 동현이 그냥
레이크.
씨발 개통 개통은 좀 그런데.
후, 후 뚫어버렸네.
공구몬.
눈알이 지뢰 터쳐 갖고 지로 죽었어.
아니, 내가 볼 땐 김동현이 더 졌어.
아이 뭔 개소리야. 난 떠다니고 있었는데 임마.
살린, 살, 살린 데 없었나, 여기?
김동현입니다.
왜 살렸는데? 뭐, 못 봤어, 나는.
야 씨발 눈알 네 개 굴러왔는데 임마 이씨. 그걸 내 탓이야.
범인 김동현입니다.
아니 애초에 여기서 우린 지뢰 안 밟히잖아.
아, 그래?
일단 다음 주 가자, 일단.
그래요. 우린 안 밟혀.
그러면 눈알도 안 밟힐 거 아니야.
아니 눈알이 씨발 밟았다니까 굴러와서.
딴딴 따단.
범인 김동현입니다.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laughs> 범인 김동현입니다.
까비.
뭐야, 오십 호짜리 갖고 왔어 나.
그 내가 갖고 온 거야. 아!
어, 아, <laughs>
얘들아 근데 어디까지 내려가?
야, 왜 안 가 우리?
미친 틱.
야, 조졌다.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부숴!
지뢰 지뢰 놓고 부수는 거야?
잠시만.
<laughs>
돌아가라는데요?
어어어어.
<laughs>
<laughs>
몇 개 있어?
나 열두 개.
하나만. 아, 와봐 와봐 와봐. 살릴 수 있어.
아, 오케이. 여기 맞아. 털던 데만 털고.
그 반, 어, 반대, 반대쪽 오른쪽으로 와라.
어, 여기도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하나만 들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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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씨, 딱 맞춰 갖고 왔는데. 예? 끝이야?
어.
야, 하나 부족해.
야, 구해, 구해, 구해야지,
찾아.
아, 씨.
뭐.
옆방 안 털었어, 옆방.
나는
옆방 있을 거야, 아마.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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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아. 에이.
점프, 점프, 점프. 야!
아. 주웠어, 일단 주웠어.
아.
오, 다 먹은 것 같은데 돌아갈까 이제? 왼쪽 방은 이제 이게 끝이고 오른쪽은 그거야. 버섯돌이 있음.
음. 이 새끼요.
야, 동현아, 너 피 많지?
저 백이요.
야, 너 한번 싸워라, 버섯돌이랑.
네, 짱수곰.
돼? 가능함?
아니, 야, 야, 같이, 같이 때려줄게, 동현아.
네. 선생님, 이 친구 죽어있는데요?
어, 너.
뭐야?
<laughs> 뭐 자고 있어 이분. 아이씨.
동현아, 공격!
뭐였음이?
너 몸빵해!
왜 숨어있어?
아!
또 맞았어 씨.
아, 애벌레 싸.
죽였어.
어우 쉣.
버섯 맞다이한테 갔네.
나, 난 도, 나 동현이한테도 맞고 버섯한테도 맞고 애벌레한테도 맞아 간 거 같은데? 내가 결코 피가 많, 내가 적진 않았거든? 나 방금 삼 대 일 해가지고, 씨.
나 피삼.
야, 동현아.
어?
연료 백 퍼센트짜리 주웠어.
야, 이거 지뢰.
야, 일단 돌아갈게. 일단 돌아갈게.
아, 어.
아.
진우야, 진우야, 연료, 연료 백 퍼센트짜리 진우야. <laughs>
가져와, 너가.
아, 씨. 아니, 바닥에 떨궜어.
아이, 그러니까 아니 바닥에 떨어져갖고 못 주워와.
구덩이로.
어디 갔니?
너 그냥 들어가, 바닥에 그냥.
됐어, 세 개.
어우 어우 건지마.
아, 나 피가 십구다.
띠링.
나 피 십구요.
가자, 가자.
갑시다.
잠깐만, 근데 죽으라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
<laughs>
뭐라고?
죽으라 그러지 않았어 나한테?
<laughs> 이 새끼 피망상 뭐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이가 없네.
미안, 내가 좀 심해.
<laughs> 아니, 이 사람 뭐야?
<laughs>
역시 녹턴 장인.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야, 이거 지진맵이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백, 백, 백.
자, 마지막 주자 알아서 레버 당겨주세요.
이거 어디죠?
오우 오우 오우
아, 씨발, 반대로 갔네.
어디조는 좀 에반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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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laughs> 야야야! <laughs>
어, 야, 죽었어. 아니, 뭐야, 그냥 다 가는겨?
아니, 문 닫았어, 씨.
이대로, 이대로 지체할 순 없었어.
아니, 씨발, 톱니바퀴 들고 가고 있는데 이거 씨.
<laughs>
대의를 위해 죽었다 생각해라.
살려.
와우. 안녕하세요?
아, 동쪽이.
동쪽이요? 어이가 없네.
<laughs> 대의를 위해 희생했다 생각해라.
닫아버린 놈이 있고 동쪽.
아니, 솔직히 근데 길, 길, 어? <laughs> 이건 개바야, 근데.
여기 어디지? 생각 보는 거야, 근데. 진짜 다 죽을 것 같아서.
내가, 내가 밟아서 알려준 거야.
아니, 야속하게 이 손전등 꺼질 때 이게 덫이 봐, 덫, 덫을 밟어.
아, 여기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저기 막다른 길이야.
내가 밟아서 알려준 거라니까.
아, 없어?
점프.
야!
어! 헐.
<laughs> 아니.
야, 쟤 누구야?
미친놈인가?
<laughs> 야, 동현이냐?
<laughs>
점, 점프 했는데 봉!
톱니바퀴 존나 무겁네. <laughs>
진우 속 터지는 소리.
아, 점프했는데 지뢰가 다 반짝거려.
<laughs>
아니, 톱니 존나 무겁네.
살 좀 빼!
<laughs>
톱니가 문제라니까요. 내가 문제가 아니라.
뭐야?
야, 근데 건전지 먹으면 뭐가 좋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좀, 좀 와줄래?
그 후레쉬, 후레쉬 차.
야, 이 새끼 연료 뺏어간다.
야, 야, 지진, 지진, 지진.
지진, 지진.
지나갔어.
동현아?
도망, 도망.
하고 있어.
도망, 빨리 와야 돼. 어디가?
어.
어디?
출발해.
쟤 뭐야?
야, 이씨.
출발해.
뭐해, 쟤.
아니 뭐해 쟤. <laughs>
아니, 갑자기 가- 달려가다가 벽에 부딪혀. 근데 병이, 병이 존나 떨어져. <laughs>
<laughs>
아, 근데 피가 사밖에 안 남아 있었어.
아니, 어디가, 아.
스캐너, 스캐너 돌려, 스캐너 돌려, 스캐너 돌려.